콩나물 어묵국 한번 해볼게요. 날씨도 쌀쌀하고 하니까 자, 무는 이백 그램, 어묵 네 장. 자, 어묵은 뭐 어떻게 썰 썰어줘. 이렇게 큼직하게 어떻게 썰든 자기 취향껏 썰으면 돼요. 물 일 리터에다가 다시 물을 좀 낼게요. 이렇게 세모로 썰으셔도 되고 길이로 무 이백 그램 넣고 썰으셔도 되고. 자, 새우하고 이십 그램씩, 새우 이십 그램, 멸치 이십 그램 해가지고 음, 바삭하네. 전자레인지 칠 분 돌렸어요. 비린내 나가게 말린 거예요. 자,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두 장, 건포도 한 개 정도 썰어서 넣어주시면 돼요. 청주 자, 두 바퀴. 다시마는 십 분 후에 건집니다. 자, 대파는 큰 거 한 대만 하시면 돼요. 저 적어, 저 적어서 두 대. 자, 어묵에 정수기 물 뜨거운 물로 가지고 이렇게 부어서 기름 좀 빼줍니다. 어, 냉장고 잡내와 기름. 청양고추 세 개. 돼요. 이제 거품 좀 이렇게 걷어줄게요. 오래 놔두면 쓴맛이 나와요. 자, 다시마도 건져줄게요. 무. 자, 이제 무 물르면 돼요. 무 이렇게 찔러보니까 물렀어요. 무 익을 때까지 좀 끓여줄게요. 자, 이렇게 걸을게요. 넣어서 먹습니다. 그리고 어묵, 콩나물 한 주먹 미리 넣을게요. 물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. 자, 오백 끓는 물로 이어주세요. 그거 할 때는 자, 파하고 고추는 너무 오래 안 끓여도 됩니다. 자, 이제 간 맞춰 볼게요. 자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국간장 한 스푼, 마늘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멸치 액젓 한 스푼, 음, 후춧가루. 좋은 것은 소금으로. 소금 반 티스푼만. 자, 나머지 싱거운. 자, 다 됐습니다. 됐어. 자, 베트남 고추 세 개만 넣어줄게. 입니다. 끌게요. 좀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넣으면 돼요.